그럼 두 번째 관문 봅시다. 내용이죠. 이건 제이 계명과 부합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이렇, 이렇습니다. 그래요. 저는 하나님만 섬겨요. 좋아요. 하나님만 섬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믿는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요? 어휴, 두 번째 관문도 만만치가 않아요. 그렇죠? 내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여러분, 왜 교리가 중요하냐 하면 많은 사람들이 나름대로 하나님을 다 믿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뒤에 가서 좀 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볼 거예요. 근데 나름대로 다 하나님을 믿고 있다고 하는데 그 하나님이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이 아닌 경우가 많다는 거죠. 어, 사실은 이건 저의 신앙 고백이기도 해요. 어, 제가 어, 이십 대 초반에 은혜를 받고 나서 제가 깨달은 게 뭔지 아십니까? 하나서부터 저는 제대로 알고 믿은 게 없었다는 걸 제가 알았어요. 전 모태신앙이었어요. 모태신앙. 우리 집은 사 대째 예수를 믿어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제가 하나도 제대로 알고 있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십 대 초반부터 제가 들이팠던 게 뭐예요? 용어 정리를 그때부터 시작한 거예요. 구원이 도대체 미-, 뭐야? 구원이 뭔가 했더니 내가 알고 있는 구원하고 성경이 가르치는 구원하고 너무 다른 거예요. 제가 알고 있는 구원이 이방 종교의 구원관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천국, 천국 얘기하는데 내가 알고 있는 천국하고 성경에 가르치는 천국이 너무 다른 거예요. 그리고 내가 알고 있는 그리스도와 성경에서 얘기하는 그리스도가 너무 다른 거예요. 내가 알고 있는 교회와 성경에 가르치는 교회가 너무 다른 거예요. 뭘 믿은 거예요 도대체 여러분? 믿음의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 얼마나 관심을 갖고 있어요? 우리 한국 사람들의 가지고 있는 가장 시-, 치명적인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점검을 잘 안 한다는 거예요. 당연히 익숙하니까 당연히 내가 믿는 하나님이 그 하나님이겠지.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떠올리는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어떤 하나님이에요? 아담 옆에서 딱 이루고 계신 하나님이신가요? 그런 하나님이 아니에요. 그런 하나님이. 제가 성경을 계속 연구하고 연구하고 본문을 연구하고 연구하면서 설교할 때마다 여러분들 뭘 느끼죠? 여러분들 당연히 나는 이거는 제대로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것이 또 이것도 아니었네, 이것도 아니었네, 이것도 아니었네, 계속 깨지죠. 우리는, 우리는 얼마나 믿음의 내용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나요? 한국교회 교인들은요, 진짜 자기가 before me, 내 앞에 하나님만 섬기고 있는 것인지 다른 우상을 겸하여 섬기는지조차도 점검도 없을 뿐만 아니라 내가 하나님만 섬긴다고 한다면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도 전혀 의식도 못하고 그냥 종교 생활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몇 명이나 천국 갈지 저도 진짜 궁금해요. 네. 정말 궁금해요. 실제로 여러분 노아의 때도 몇 명 구원받았어요? 소돔과 고모라 때도 몇 명 구원받았어요? 마지막 때 예수님께서 구원받을 자가 많다 그래요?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그렇게 얘기하시죠. 구원받을 자가 많습니까? 아니.
여러분들이 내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시냐에 대해서 관심이 없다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거예요? 문제가 뭐냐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데 그 사람은 뭐냐면 욕망에 관해서 많이 얘기하거든요. 자기 만족, 자기 만족. 그래서 자기 만족에 관해서 얘기하면 사람들이 다 반응 좋죠. 근데 문제는 여러분들이 섬기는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만족을 위해서 섬기는 하나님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난 하나님 잘 섬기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교회 열심히 나오죠. 봉사 열심히 하죠. 기도생활 열심히 하죠. 뭔가 자니 열심히 사회에서도 공헌을 많이 하죠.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이게 자기 만족인 거예요. 자기 만족. 제가 뭘 알게 된지 아세요? 다른 교회에서 아무리 열심히 봉사하던 사람도 하나님 만족을 위해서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그럼 그 열심이 어딘지 모르게 온데간데 사라져버려요. 다른 교회에서 이렇게 난다긴다, 난다김, 뭐 난다리, 뭐 난다신, 뭐 그랬던 사람인데 어떻게 된 게 여기서는 긴다로 바뀌어요. 긴다로. 아, 왜 그래요? 그 이유가 뭐예요? 사실은 자기가 다른 교회에서 신앙생활할 때 그게 자기 열심이고 자기 만족이었던 거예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을 명확하게 규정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이렇게 기쁘시게 해드리는 거야 하니까 맥이 풀려버리는 거예요. 별로 의욕이 안 생기는 거예요. 왜, 왜 나는 의욕이 안 생기죠? 옛날 교회에 있을 땐 정말 전 난다 하면 김이었거든요. 근데 왜 그럴까요? 점검해 봐야 돼요. 그것이 여러분들의 자기 만족적 하나님이에요. 그 자기 만족적 하나님이 사실은 이미 그 자연 철학에서 비씨 칠 세기나 뭐 육 세기 자연 철학을 얘기할 때 그 자연 철학에서 헤라클레이토스가 얘기하는 소위 자기 신성화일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우리는 그거 자기 신성, 내가 나를 섬기고 있는 거예요. 내가 나를 하나님으로 섬기고 있는 것인지도 모르면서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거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게 아니에요, 사실은요. 자기를 기쁘게 하는 거예요, 자기를. 그래서 셰퍼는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는 내용 없는 표상과 싸워야 한다. 표상은 뭐죠? 표상. 예를 들어서 그리스도라는 표상 또는 하나님이라는 표상, 기독교라는 표상이 있는데 우리는 그것에 내용이 없단 말이에요. 내용에 관심이 없어요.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내용이 뭐죠? 내가 섬기는 그 그리스도는 어떤 그리스도죠? 셰퍼는 이거와 싸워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십 세기나 이십일 세기의 기독교 신앙의 도전이에요. 우리는 끊임없이 이 도전에 직면해 있어요. 그리고 오늘날 많은 기독교인들이 신앙생활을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내용을 아는 데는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대부분 교회가 교리에 별로 관심이 없는 거예요.
교리에 관심이 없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요, 사실은 목회자부터가 교리에 관심이 없어서예요. 교리 설교를 해야 된다고 하는데 사실은 자기부터 불이 없는 거예요. 아니, 내가 불이 없는데 어떻게 교인들이 그것을 사모하게 만들어요?